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정말 유명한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. 이 판에 보이시는 백돌 전체를 잡아야 되는 문제인데요. 패 없이 그냥 잡아낼 수 있는 형태입니다. 하지만 얼핏 보면은 어, 백이 그냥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요. 흑이 이어야 되지만 그 다음에 뒤따라서 단수 치면은 촉촉수가 걸리면서 또 자체적으로 백이 한 집이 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판이 굉장히 좁죠. 그러니까 흑이 두어 볼 수 있는 공간이 몇 수 안 됩니다. 경우의 수도 적기 때문에 의외로 쉽게 풀릴 수 있을 것 같다가도 생각보다 또 어려운 그런 좀 절묘한 문제이기 때문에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정답 확인해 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문제 확인해 보시죠. 네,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? 네, 그럼 시작 전에 아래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우선 이 형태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 자리를 잇는 것조차 지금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. 당연히 이렇게 백이 따라가서 단수를 치면은 이 넉점이 촉촉수에 걸려 있어요. 물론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은 자충이기 때문에 백이 넉점을 당장 이을 수는 없겠죠. 하지만 따내는 게 선수가 돼요. 이 따내면서 석점이 단수이기 때문에 넉점을 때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살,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잇는 것은 뭐 간단하게 백이 단수 쳐서 안 되니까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이 자리 단수를 치는 거겠죠. 백이 만약 이어주기만 한다면 그 다음에 이어가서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백이 단수를 못 칩니다. 전체가 자충이 걸리기 때문에 네, 백이 잡히게 되죠. 하지만 백은 여기서 이 넉점을 무시하고 두 점을 따내면은 깔끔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요. 이 넉점을 잇는 수와 이 자리 한 집을 내는 수가 맛보기가 되면서 어, 네, 나머지는 백이 살릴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잇는 수가 안 되고 단수 치는 수가 안 되니까 이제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이 자리, 이 자리, 이 자리. 뭐 여기 젖히는 수는 더 알기 쉽게 안 되니까 네, 촉촉수죠. 그나마 될 것 같은 게 환격을 노리는 수, 여기 붙이는 수 어, 괜찮아 보이죠? 야, 하지만 여기는 백이 아래쪽으로 따라서 내려가기만 해도 이 두 점을 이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원래라면 뭐 이런 식으로 선수 교환 해놓고 뭐 이어가는 그런 그림이 나와야 되겠지만 지금 공간이 넓고 이 두 점도 촉촉수이기 때문에 네, 실패가 되죠. 그래서 이 형태의 최종적인 정답은 바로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. 어렵진 않았죠, 찾는 게. 왜냐면 여기 있는 수 안 되었고 여기 단수 치는 수도 안 됐고 나머지 두 자리도 안 됐으니까 이제 가능한 수는 이 자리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이 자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
얼핏 떠올리기 굉장히 어려운 수죠. 네, 그냥 밑에 단수 치는 수도 안 되는데 이 먹여치는 수가 될 리가 있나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수는 떠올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만, 네, 아이러니하게도 네, 첫 수로는 여기가 정답이 됩니다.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볼 텐데, 백이 일단 따내고 봅니다. 이 따내고 보면 있는 수는 당연히 안 되겠죠. 이렇게 따라가서 두 집도 내고 이 넉점도 잡고 흑이 꽤나 손해를 보는 것 같은데요. 여기서는 이 삼으로 이렇게 두 점을 버리는 수가 절묘한 수로 네, 두 번째 정답수가 되겠습니다. 원래라면 뒤로 이어서 촉촉수로 잡을 수 있어야 되는 형태지만 지금은 바깥쪽 수가 다 메꿔져 있기 때문에 백이 자충에 걸리죠. 그래서 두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 되따내고 나니까 백이 단수를 쳐봤자 다 받아주니까 결국은 계속 이 자충에 걸려서 못 들어와요. 그래서 이 형태는 백이 한 집밖에 안 나게 되면서 잡히게 되는 겁니다. 어, 그렇다면 이 자리를 안 따내고 다른 응수는 없을까요? 뭐 빠지는 수는 그냥 따내서 두 점만 잡을 뿐 나머지 네, 한 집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두 점을 따내야 되는데, 네, 이제는 보이시죠? 그냥 때리는 것이 아니라 네, 삼으로 이렇게 백의 한 집을 없애면서 넉 점은 환격으로 잡아가는 절묘한 수단이 네, 이어지게 됩니다. 받아주면 그만이고요. 따내봤자 다시 되따내면 그만인 환격 형태입니다. 단순한 환격이 아니라 백의 한 집을 없애면서 환격이 된다는 것이 네, 절묘한 형, 형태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수순을 나눠보면 첫 수를 여길 뒀는데 백이 이렇게 따라가서 막는 것이 아니라 따낸 꼴이 돼버린 거예요. 너무 알기 쉽게 백이 잡히는 형태인데 이 수순을 반대로 두면은 네, 정답이 되는 형태였습니다. 사실 이 문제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았지만 이 첫 수를 떠올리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그래도 한 오 급에서 일 급 정도의 수준이 되지 않는, 아, 수준이 되는 그런 조금 어, 난이도가 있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네, 한 수로 끝났죠. 이렇게 네, 연타로 어딜 두든 백이 때려도 이렇게 젖혀가고요. 한 점을 먹어도 이렇게 아래쪽을 젖혀가서 네, 두 점을 버리고 백 전체를 자충으로 잡아내는 네, 굉장히 유명한 사활 문제 제가 오늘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네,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